아, 다니엘 진짜 너무 웃겨.
왜? 다니엘.
혼자 혼자 땀 범벅이야.
예.
너 자꾸 안 무서운 척 하지 마. 너 이제 판명 났어 너 지금.
아니 형. 아 그게 아니고 아 진짜
아, 형은 할 줄 아는 게 없어.
네가 런닝맨 공포 특집을 한번 해야지 정신을
아니 아니야.
아니 최다니엘 제일 잘하는 특집 한번 합시다.
차리지.
진짜 찾아 찾아보자 한번.
어.
저 진짜 저는 옛날부터 오컬트 뭐 요괴 이런 거 진짜 좋아했고요.
거짓말하지 마. 너 아까 기절했잖아.
즐겨봤고요. 어 천년영 강시 선생 영환도사 나와서 어 그거 좋아했고요.
그지? 좋아했지? 어, 여환도사. 야, 너 몇 살이냐?
에이, 겁쟁이야.
너 그러면 공포 특집 한 다음에 혹시 매력이 생겼어 여기?
진짜 겁쟁이.
아, 전혀.
전혀 아니야.
야,
원래 무서운데 같이 들어가잖아.
더 아니야?
그럼 약간 그런 거 생긴대.
아니, 둘 다 진짜.
둘 다 어때?
나는 아니지.
아, 최, 최악이에요.
아니 나는 아니지. 내가 앞장섰잖아 예은아.
아, 진짜.
아 예은아 말을 똑바로 해야지. 내가 앞장섰잖아.
문 내가 다 찾았어.
말을 똑바로 해야지. 내가 앞장섰잖아.
이게 살려줬더니.
둘 때문에 더 놀라요.
아니 내가 너 꼭
너, 너 솔직히
둘 때문에.
잡아주고.
둘 중에 누구 데려갈 거야, 가면?
아 진짜.
그만해, 둘 다.
어, 진짜 열받게 하네.
막 챙겨주고 싶지.
현영아, 예은이는 어떤 친구야?
약간 네가.
예은이는 어떤 친구야?
<laughs> 입방구부터 끼는데?
아, 진짜 솔직하게 좀 얘기해줘.
아,
예은 언니요?
예은이는 어떤 친구야?
솔직하게 그냥 그냥
네가 느낀
그래 그래.
솔직하게 말해줘.
예은이는 어떤 친구야?
예은 언니는 맑아요.
솔직하게 말해줘.
그 맑았다라는 게 여러 가지 의미가 내포가 돼 있잖아.
음. 아! 나 있다 하나.
뭐야?
뭐?
아, 근데 이거 어디서도 얘기한 적 없어.
아, 왜
얘기를 해줘.
아, 괜찮아, 괜찮아.
그래?
아니, 언니가 저 약간 도둑범으로 몬 적 있어요.
어?
도둑범으로 몬 적 있어요.
어? 뭔 소리야?
왜?
야, 그거는 수지 언니야.
아니야!
왜? 왜?
너 언니?
아, 도, 도벽이 크다, 도벽.
아니, 아니.
아, 도벽이 있어?
그럼 언니, 언니 웨이크메이크였어.
너 아니 너.
웨이크, 아니, 웨이크메이크 립밤 있잖아. 그거 우리가 똑같은 거 쓰고 있었는데 제가 그게 뒤쪽이 되게 깨져 있었거든요?
아, 어, 맞다. 그거 그래. 맞아.
근데 그게 좀 내구성이 약한지 언니 것도 좀 깨져 있었나 봐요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갑자기 언니가 그 립밤을 잃어버렸대요. 그래서 아, 그렇구나 하고 제 거 꺼내서 발랐는데 어?
그거 내 거.
내 거야. 내 거야.
야, 너 너무 심하네.
근데 그때 사람들이
너무하네 진짜.
와, 너무하네.
진짜 너무 근데 내가 훔친 것도 아닌데 되게 갑자기 얼굴이 빨개지면서 나 아니야 이러면서 엄청 억울해지는 거예요.
어. 어, 열받았겠다. 내가 사과할게, 현영아.
아, 웨이크메이크는 어, 그 기억할 줄 몰랐네.
<laughs> 너무 억울했다. 나 진짜 그때 너무 억울했다.
그래, 그래. 그건 안 되지.
아, 너무 웃긴다.
아, 너무 웃긴다.
그러면 안 돼.